좋아요, 구독, 골든벨. 자, 어림하기 세 번째 반올림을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반올림은 먼저 공부한 올림, 버림의 딱 그 중간적인 성격입니다. 그러니까 반은 올리고 반은 버립니다. 어, 한 자리 숫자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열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딱 다섯 개, 영, 일, 이, 삼, 사 낮은 쪽, 오, 육, 칠, 팔, 구 높은 쪽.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는 없는 거로 봅니다. 없는 거. 오, 육, 칠, 팔, 구는 꽉 찬 거로 봅니다. 예. 이게 바로 반올림의 뜻입니다. 어, 그럼 여기서 이야기를 또 하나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 현장학습을 갔죠. 과수원에 갔어요. 그래서 사과를 열심히 상자에 포장을 끝냈어요. 어, 그랬더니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교장 선생님께서 삼겹살 파티를 하겠다고 했어요. 삼겹살 파티. 그래서, 어, 우리 회장한테 시장에 가서 정육점에 가서 삼겹살을 사오도록 시켰어요. 저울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삼겹살을 이렇게 막 올렸어요. 그래서 무게를 잽니다. 무게를 잽니다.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눈금이 있습니다. 저울을 쟀더니 이 삼겹살의 무게가 요 정도 왔습니다. 근데 불행히도 이 저울은 이 사이사이에 눈금이 없습니다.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근데 이 정육점은 일 킬로그램에 뭐 만 원씩 팔고 있습니다. 정육점 사장님께서 이걸 딱 보더니 음, 아, 이거는 말이야, 음, 뭐라고 했을 것 같으세요? 음, 삼 킬로그램 삼만 원, 삼만 원 주세요 그랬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선거를 통해서 뽑은 우리 회장님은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삼만 원 여기 있습니다 다 하려다가 사장님 있잖아요, 고기 조금만 더 주세요. 조금만, 조금만. 어, 그래? 어, 좋지, 고기. 그래서 고기를 새로 이만큼 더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이 바늘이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사장님 얼마예요? 사장님 이걸 딱 보더니 어? 아이, 이거 뭐지? 이거 이상하네. 아, 참 사만 원 받기도 뭐하고. 알았어. 음, 삼만 원, 삼만 원 줘. 그래서 고기를 이만큼이나, 아, 이거 기분 좋다. 색깔 칠해야지. 진하게. 고기를 이만큼이나 더 살 수 있었어요. 자, 여기서 우리 학생들 뭘 느낍니까? 선거를 잘해야 됩니다. 어떻게 잘해야 돼요? 똑똑한 학생 뽑아야 돼요. 똑똑한. 머리가 좋은. 그리고 힘도 세고 능력 있는. 예, 능력이 파워기 때문에. 그래서 똑똑해야 되기 때문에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아는 게 힘입니다. 자, 이게 바로 반올림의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자, 보세요. 아까 바늘이 여기 있을 때도 삼만 원이었고 여기 있을 때도 삼만 원이었어요. 왜 고기를 더 올렸는데 똑같이 둘 다 삼만 원일까요? 자, 이 눈금은 이와 삼 사이에 있지만 삼에 가깝기 때문에 삼만 원입니다. 근데 고기를 이만큼 올렸는데 바늘이 당연히 내려갔어요. 내려갔는데 이 바늘이 여전히, 아, 이번에는 삼과 아까는 이와 삼 사이인데 삼에 가까웠지만 지금은 삼과 사 사이인데 이번에도 삼에 가깝습니다. 아까도 삼에 가깝고 지금도 삼에 가깝기 때문에 둘 다 삼만 원입니다. 반올림은 주어진 눈금에서 위쪽인지 아래쪽인지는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 무조건 가까운 쪽, 가까운 쪽으로 하겠다 그 뜻입니다. 그게 바로 반올림의 뜻입니다. 왜? 오, 육, 칠, 팔, 구는 십에 가깝죠? 그쵸? 영, 일, 이, 삼, 사는 영에 가깝죠? 그쵸? 선생님, 잠깐만요. 오가 좀 이상해요. 사실은 그렇습니다. 오는 계산상으로는 딱 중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이십오가 있으면 얘는 이십으로 읽어야 될까요? 삼십으로 읽어야 될까요? 이 차이도 오 차이 나고 이 차이도 오 차이 납니다. 그런데 이십오는 그냥 약속을 했어요. 약속. 어떻게 약속했냐? 어떨 땐 아래쪽, 어떨 땐 위쪽 할 수 없잖아요. 항상 일관성이 있어야지. 그래서 오는 그냥 무조건 위쪽으로, 위쪽으로. 오는 위쪽으로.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혼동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반올림 예를 더 드려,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천팔백삼십육이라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를 십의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얼마입니까? 이게 암산으로 되면 좋은데요. 잘 안 되면 예, 뭐 한다? 수직선을 그려본다.
자, 음, 십의 자리까지니까 이게 십씩 커져야 돼요. 그러면, 음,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사천팔백삼십, 사천팔백사십, 사천팔백오십 이렇게 있다면 사천팔백삼십육은 당연히 이쯤에 있을 것입니다. 이쯤에. 그러면 여기가 사천팔백삼십육인데 써줄게요. 여기서 여러분, 예, 빛나는 암산 능력이 필요합니다. 사천팔백삼십육은 사천팔백삼십과 얼마 차이가 날까요? 얘하고는 육 차이 나죠? 근데 사천팔백사십하고는 얼마 차이 나요? 사 차이 나죠. 여기는 육 차이, 여기는 사 차이예요. 그러니까 사가 더 적어요. 사가 더 가까운 거죠? 답을 뭐라고 읽어야 되겠어요? 사천팔백사십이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천팔백삼십육을 백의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얼마입니까? 역시 수직선을 그릴 때 백의 자리니까 백씩 커져야 돼요. 그럼 여기는 만약에 사천팔백, 여기는 사천구백, 여기는 오천이라고 한다면 사천팔백삼십육은 삼십육은 이 정도에 있을 거예요. 써줄게요. 사천팔백삼십육. 그럼 당연히 몇백, 가까운 몇백이 뭐냐고요. 가까운 몇백. 누가 더 가까운지 확인해 봐야 돼요. 사천팔백하고는 삼십육 차이인데 여기는 육십사 차이 나요. 육십사, 삼십육. 얘가 더 가까워요. 따라서 답은 사천팔백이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사천팔백삼십육을 천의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얼마입니까? 자, 눈금을 그리고 천씩 커져야 되기 때문에 사천, 오천, 육천 이라면 사천팔백삼십육은 요 정도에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사천팔백삼십육은 사천과 오천 사이에 있는데 어느 쪽에 더 가깝냐? 사천하고는 팔백삼십육 차이지만 오천하고는 백육십사 차이 납니다. 따라서 백육십사가 더 차이가 적습니다. 따라서 오천이 더 가깝습니다. 사천팔백삼십육을 천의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오천 되겠습니다. 사천팔백삼십육을 백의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가까운 몇 배? 사천팔백이 되겠습니다. 사천팔백삼십육을 십의 자리까지 반올림하면 가까운 몇십? 사천팔백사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거꾸로 유추하는 거, 어떤 수를 반올림하였더니 얼마가 되었다. 그 수가 되는 수의 범위를 모두 다 찾으시오. 마지막 관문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수를 십의 자리까지 반올림했더니 사천이 되었다. 그 수의 범위를 모두 구하시오.
어떤 수를 백의 자리까지 반올림했더니 사천, 어떤 수를 천의 자리까지 반올림했더니 사천. 이거를 구별해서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제일 좋은 방법은 수직선이다. 자, 그러면 주어진 수를 가운데 쓰고 십의 자리까지니까 십씩 눈금이 커져야 되겠어요. 삼천구백구십, 사천, 사천십. 반올림이에요. 반올림. 반올림. 반올림이 올림과 버림이 반반 섞여 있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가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운동장에 학생들이 쭉 줄 서 있어요. 번호가 있어요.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렇게 쭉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십 번은 학생이 아니고 선생님이에요. 일반 선생님, 일반. 이 이십 번은, 이십 번은 이반 선생님이에요. 그럼 이 사이사이에 학생들이 있어요. 학생들이. 반올림은 이런 뜻이에요. 선생님이, 교장 선생님이 호루라기를 휘 불었어요. 그러면 이 학생들은 중간중간에 선생님이 있지 않습니까? 가까운 쪽으로 모여야 돼요. 가까운 쪽으로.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십일 번 학생은, 십일 번 학생은 십 번 선생님한테 가야 될까요? 이십 번 선생님한테 가야 될까요? 당연히 가까운 쪽 이쪽으로 가야죠. 바보가 아닌 이상. 그럼 십이 번 학생은 이쪽으로 가죠? 십삼 번 학생은 이쪽으로 가죠? 십사 번 학생은 이쪽으로 가요. 근데 십오 번 학생은 이쪽도 다섯 칸이고 이쪽도 다섯 칸이네. 근데 아까 오는 위쪽으로 한다. 그 약속한다고 했죠? 십오 번 학생은 이십 번 선생님한테 가요. 십육 번은 이십 번, 십칠 번도 이십 번, 십팔 번도 이십 번, 십구 번도 이십 번, 이십일 번도 이십 번, 이십이 번도 이십 번, 이십삼 번도 이십 번. 자, 여기서 이쪽 선생님으로 가는 학생, 이쪽 선생님으로 가는 학생 갈려집니다. 반올림이 그런 뜻입니다. 가까운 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가까운 쪽으로. 자, 무슨 말이냐면 십의 자리까지니까 십씩 커집니다. 이게, 이게 다 이제 어른 선생님이에요. 이때 반올림이니까 사천에 가까운 수들이 무엇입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사천에 가까운 수. 자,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 딱 중간, 그리고 이쪽에 딱 중간을 찾습니다. 여기 중간이 얼마냐?
구십오가 되겠고 여기 중간은 사천오가 되겠습니다. 근데 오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오는 위쪽으로 간다고 했죠? 삼천구백구십오는 위쪽으로 가니까 여기는 채워줘야 돼요. 사천오는 위쪽이니까 사천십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채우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답은 삼천구백구십오 이상 사천오 미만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백의 자리까지 반올림하여 사천이 되는 수를 모두 구하시오. 자, 수직선을 그릴게요. 눈금 세 개 그리고 가운데 사천. 백의 자리니까 백씩 커져야 돼요. 앞에는 삼천구백, 뒤에는 사천백. 자, 그러면 눈금이 백씩 떨어져 있어요. 반올림이니까 사천에 가까운 수들은 모두 모아라. 사천에 가까워야 돼요. 삼천구백에 가까우면 안 돼요. 사천백에 가까우면 안 돼요. 그러니까 둘의 중간을 찾습니다. 둘의 중간을 찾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얼마죠? 삼천구백오십, 오십. 이거 구십오라고 쓰면 안 돼요. 여기 중간이 얼마다? 사천오십. 근데 오십은 위쪽으로 가니까 되죠? 사천구백오십은 사천백이 되니까 얘는 안 되죠? 여기서 여기까지. 답은 삼천구백오십 이상 사천오십 미만이 되겠습니다. 이런 수 착각하면 안 돼요. 마지막 천의 자리까지 반올림하여 사천이 되는 수를 모두 구하시오. 눈금 세 개 그리고 가운데 사천, 천씩 커져야 되기 때문에 앞에는 삼천, 뒤에는 오천. 자, 그러면 가까운 사천에 모여라. 삼천도 아니고 오천도 아니에요. 삼천도 아니고 오천도 아니에요. 사천에 가까운 수들을 모두 찾아라. 중간 얼마? 삼천오백. 여기 중간 얼마? 사천오백. 오백은 위로 가니까 이쪽은 색칠하고 이쪽은 색칠하지 말고 쭉 이어주면 답은 삼천오백 이상 사천오백 미만 안에 있는 모든 수들은 다 삼천도 아니고 오천도 아니고 사천에 가깝죠. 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자, 여기까지 반올림 하겠습니다.